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아, 이제 일 끝나고 어, 집에 들어가기 전에 뭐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 설명도 드리고, 그리고 여기 폴캠 관계자분께서 답변을 주셨습니다. 앞으로의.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요 랜턴을 이제 생겨가지고 사용을 해보면서 아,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테이블이 너무 넓어서 또 이것도 좋습니다. 아, 이게 뭘 올려놔도 진짜 부담도 없습니다. 물론 올려놓을 것도 없지만. 아, 그래서 이 바나나 맛 우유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혹시 이거를 만약에 구입을 하시게 되면 어, 아, 근데 뭐 이거만, 이 단독으로만 구입을 해도 어, 요거만 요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요걸 빼서 요런 랜턴, 요런 비스무라, 비시, 비슷한 랜턴에 꽂아서 사용하, 사용을 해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여기 이제 회사에서 이 스킨만 어, 조금 가능하도록 하셔가지고 판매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후 다른 스킬, 스킨 제품들도 어, 계획이 있다고 하고요. 아, 저는 이 폴캠에서 어, 만약에 스킨이 나온다면 제일 희망하는 건, 제가 또 레이차박 하잖아요. 레이 모양을 조금 음, 해주셨으면 아마 레이차박 하시는 분들은 그 스킨만 따로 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부 다. 왜냐, 요런 랜턴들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스킨 제품에다가 뭐 밑에 플레이트 같은 거에 요것만 해갖고 이제 요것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 근데 요걸 보면은 본체도 그냥 기본적으로 하나 사용에, 사용할, 이 구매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제가 보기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뭐 말이 필요 있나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 어, 이거 보십시오. 아, 이게 지금, 아, 이건 제가 봤을 때는 한, 그냥 두고두고 이제 차 안에서 저 사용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뭐, 뭐, 아, 영상 한 두세 개 올렸는데 간단하게 요거 하나 끼고 그러니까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뭔가 뭐 이게 또 바나나 맛 우유 하면은 우리가 또, 어, 친감이 있잖아요. 아, 그리고 나중에, 아, 진짜 이 바나나 모양으로도 출시를 한다면, 아, 그것도, 그거는 그냥 거의 굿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차박 캠핑을 안 해도 무두두용 이런 걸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것도 음, 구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저는. 아, 이거 진짜 너무 괜찮습니다. 아, 아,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아, 그리고 이제 또 겸사겸사 이제 제가 늘 항상 말하는 뭐 그런 단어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우리가 또 이제 차박, 아, 이런 거 또 하면은 음, 경차를 이제 가지고 계시는데, 이제 경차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보면은 이런 차박, 레이차박 이런 걸 정보들을 접해 가지고 그거를 이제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 이게 영상도 그렇고 말로만 해서 아, 이거면 간단한데, 뭐 이거면 간단한데, 근데 따지고 보면 뭐 금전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제 이게 보면은, 응? 혼자이신 분들은 그래도 선택, 선택이 간단해. 어, 이거 괜찮네. 나 네이처니까. 아, 그럼 뭐 평탄화 사갖고 뭐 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가정이 있고 그러면은 또 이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또 그런 게 아니죠. 그래도 만약에 가정이 있거나 그러면은 쉽게 만약에 생각을 하다, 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보면은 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일단은 평탄화 제품을 좋은 거를 선택을 한번 하십시오. 그리고 평탄화 일단 깔아보고 나서 그때부터 천천히 어 뭐 왜냐면은 평탄화가 있으면은 차가 있고 그러면은 기본 나들이는 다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아이들이 어 뭐 한 네 살, 다섯 살, 아, 그럼 여기 또 차에 이거 만들어 놓고 평탄화 해주고 여기서 놀라 그러면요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친구한테도 얘기하고, 아, 여기 있는데 우리 이런 공간이 있는데 같이 놀자 그러면 또 애 어깨 뽕이 뽕 들어가는 거죠. 어, 되게 저는 어 그런 거 이제 저도 이제 이제 가장이고 애가 있는데, 아, 요즘 애가 거의 자판기 수준이에요. 돈이 들어가는 게, 아, 뭐 이제 유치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이제 학교 가면은 뭐 학원 두 개에다가, 아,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진짜 자판기예요, 자판기. 근데 뭐 이제 어 차박이나 이런 걸 시작을 하려면 엄두가 안 나는 거죠. 그러면 뭐 이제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걸 접하다 보면은 할까 말까 할까 해볼까 말까 한단 말이죠. 그런데 평탄화 제품을 만약에 우선, 우선 평탄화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걔를 한번 깔아 보시고 <clears throat> 아이들 데리고 뭐 동반자 데리고 나들이 한번 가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아, 이거는 되게 괜찮다, 아, 이거 해갖고 조금 해서 내가 조금 아껴서 투자해서 해볼만 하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clears throat> 평탄화 구입했으면은 박스 같은 거 이런 거, 어? 방수되는 걸 알아보셔가지고 하나 정도를 또 구입을 해요. 그러면 또 사용하다 보면은 뭐 이제 아, 이거 햇빛 가리개 필요하네. 아, 물론 <clears throat> 좀 괜찮고 여유가 된다 그러면은 아, 이런 거 해놓으면 좋죠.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 차량용 베이비 햇빛 가리개 있잖아요. 그거 네 개 사서 붙여서 쓰세요. 그리고 뭐 이제 봐갖고 뭐 이제 앞에나 뒤에 햇빛 가리개는 한 뭐 육천 원, 칠천 원이면은 구매를 하니까 그 정도만 있으면은 이제 기본 나들이나 이런 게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만약에 아, 이제 가갖고 뭐 요리 좀 해먹을까 보면 또 가스레인지 해갖고 하나 사고, 그리고 반합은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용 요리를 해 드, 드실 거면 <clears throat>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반합 사이즈 되는 거 있으면 돼요. 뭐 그거 사다가 또 하면은 아, 나 고기 좀 구워 먹을까? 그러면은 스테인레스로 된 미니 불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작은 거 말고 적당히, 그러니까 반합보다 조금 큰 사이즈, 아, 그런 거 하나 있으면은 어, 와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보면은 물을 끓인단 말이죠. 그럼 주전자, 주전자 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반합 하나로 다 끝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거로 이제 없죠. 반합, 반합 있고 가스레인지 있고, 그리고 뭐 나무젓가락. 그 나중에 하다 보면은 아, 나는 이제 환경을 세-, 서-, 환경을 생각해야겠어. 아이, 그러면 티타늄 젓갈이라 이런 거 가갖고 한두 개만 사면은 끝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은 <clears throat> 종이컵, 종이컵 일단 종이컵을 사용하다가 아이, 그래도 나는 개인 컵이 있어야 돼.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진공, 진공으로 된 일중이나 저 앞전에 제가 영상 올린 것처럼 이중 같은 진공으로 된 육백 밀리리터, 아, 육백 밀리리터 없으면 오백 밀리리터 찾으셔갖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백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 이상 사시면 됩니다. 그럼 그것만 갖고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제 보조 배터리. 아, 저는 잔잔바리 배터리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몇, 한 이 년 전인가? 거기에 큰 맘 먹고 오만짜리를 하나를 이제 구입을 해서 그걸로 계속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clears throat> 대, 조금 중형이나 중형 조금 큰 보조 배터리가 있으면 좋죠. 근데 만약에 여건이 안 되시고 그러면은 오만짜리 이상 사시면 돼요. 오만짜리 이상. 오만짜리 밑으로 내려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분명히 평탄화를 산, 평탄화를 까는 순간 점점 늘어납니다. 왜냐면은 뭐 계절별로 사용을 해야 되니까 뭐 선풍기도 나중에 보면 선풍기도 있어야 될 것이고, 선풍기는 있어야지 여름에니까. 그리고 겨울, 겨울 추울 때는 그럼 전기장판 있어야지. 전기장판도 부담되고 그러시면은 유에스비 있잖아요. 유에스비 제품 제가 여기 위에 유에스비 담요 정보 올려놨어요. 그거 보시고 그 제품을 사십시오. 그러면은 괜찮겠습니다. 제가 또 유에스비 장판, 그리고 유에스비 장판은 피해야 될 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본, 본, 이 본체에 달려있는 버튼식, 그리고 본체로 연결할 수 있는 잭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피해, 피하셔야 돼요. 잭은 이제 주무시면서 일단은 몸이 움직이기 때문에 터치가 돼서 꺼지고요. 잭은요, 몸에 걸, 자다가 뒤치닥 엎치닥 하면은 걸려갖고 잭이 빠집니다, 그냥. 그래서 어, 배터리 이제 선이 길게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이게 중간에 연결하는 거 말고 그냥 한 바, 한 번에 연결하는 거, 연결된 있는 제품을 사시면은 됩니다. 그건 무조건 그렇게 된 걸 사셔야 돼요. 그렇지 않은 유에스비 담요 제품은요, 아무짝, 아무짝에 쓸 데가 없습니다. 그거 자다가 선 빠지고 눌리고 그냥 꺼집니다. 그리고 이제 평탄화는 풀평탄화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차박하시려고 이제 마음 먹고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영상을 보시고 보면은 우리가 어? 다 이런 세팅 돼 있다고요. 그러면은 아, 저게 다 필요한가 뭐한가, 아, 비용이 그럼 만만치 들어. 맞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를 한 번에 산 게 아니에요. 평탄화 먼저 사고, 아, 그 다음에 평탄화 다음에 있어야 되는 게 버너를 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냄비나 이런 걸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눈이 부셔가, 아, 이거 이 햇빛 가리개는 무조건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평탄화 다음에 할 게 햇빛 가리개예요. 왜냐면은 평탄화 하고 여기서 <clears throat> 햇빛이 이제 막 들어오고 그러면 눈부시고 굉장히 되게 불편합니다. 그러면은 평탄화 있고 햇빛 가리개 있고 뭐 테이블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뭐 일반 나들이나 어? 가서 유원지나 뭐 요기요 이런 거 시켜 먹으면 기본 나들이는 다 됩니다. 어차피 뭐 주문하고 그러면 편의점에서 뭐 음료수 사 먹고 젓가락 종이컵 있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거를 먼저 해보신 다음에, 아, 나는 이제 불을 사용 불을 한번 사용해 보자. 그럼 이제 가스버너 하나 사고 튼튼한 버너 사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컵에도 이런 거 하다가 와, 나 전용 뭐가 있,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컵, 앞전에 제가 이 영상에 올려놓은 컵 있잖아요. 그게 컵이 시리얼 시에란가 시리얼인가 그 컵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컵이에요. 그거 딱 보면은 보십시오. 그럼 그런 컵 하나 있으면은 뭐 뜨거운 거, 차가운 거 아니면은 밥그릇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거 대 그런 것만 있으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아, 랜턴도요. 아니 보면은 우리가 또 가면은 또 시동 켜놓고 그러면은 이거 누르면 되잖아요. 예? 그리고 나중에 해도 보면 아, 그래도 랜턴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고정돼 있는 거 있잖아요. 고정돼 있고 각도가 돼 있는 거 아무거나 그냥 사세요. 될 수 있으면 용량이 큰 걸 사면 되는데 비싸거든. 비싸. 이것도 이게 한 오 년 전에 뭐 산 거 같은데 이게 진짜 <clears throat> 생각 외로 만만치 않게 들어가요. 레이차박 보면은 뭐 하나 사면은 기본 사, 오만 원이에요. 그 좀 뭐 괜찮다고 하면은 쭉쭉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쉽게 접근을 하시려면은 제 말, 말대로 그래도 평탄화는 투자를 하셔야 돼. 기본적인 것만 투자를 해 놓으시면은 나, 나중, 나중에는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고 자기 형편에 맞게끔 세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 그거 뭐 그렇게 해야지. 왜냐면은 이런 거, 이런 걸 하고 싶은데 또 엄두가 안 나고, 아니, 보면은 이게 모르겠어요. 다 제품이에요, 그냥. 보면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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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어? 이거 하나. 근데 요게 <clears throat> 요런 제품들이 보면은 이제 거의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더 이상 이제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 이상은 이제 자기에 대한 뭐, 어, 힐링이나, 음, 행복의 이 편의성을 위한 뭐 그런 거죠. 근데 제가 말한 대로 기본적인 거는 평탄화 일단 하나, 평탄화 하시고 햇빛 가리개 하나 하시고 차크닉이나 아니면은 뭐 공원이나 이런 데 나, 나가셔서 사용을 몇 번 해 보시고, 아, 이건 여기서 좀 투자해서 나, 내가 좀 더 즐겨야겠다 싶으시면은 그때 이제 뭐 테이블, 어? 테이블은 무조건 넓고 방수되는 걸로 해갖고 하나만 있어도 돼요. 얘 하나만 있어도 돼요. 저는 이제 요걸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세팅을 하는 거, 세팅을 하는 상태지만 테이블 하나 딱 사십시오. 그럼 또 여기 이걸로 해갖고 뭐 시켜 먹고 테이블로 쓰다가, 아, 그럼 나는 이제 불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보면은 인간들이 지나면서 또 불을 사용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가스를 <laughs> 사용하다 보면 또 가스 사면은 뭐 이거 사야지, 여기에 맞는 거 사야지 그러다 보면 다 필요 없습니다. 뭐 이거 뭐 불판 이런 거 뭐, 어? 어, 코페 이런 거 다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반합 하나에다가 가스레인지 하나 사갖고 한번 사용하시다 보면 자기가 필요한 것들이 보입니다.
어, 보여요. 그래, 그럼 되지. 그것만 있으면은 어느 정도 선에, 선까지만 구매를 하시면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쉽게 생각을 하자면 우리 캠핑 하시는 분들 알 거야. 처음에 보면은 막 그냥 막 세팅하고 막 그래. 나중에 점점 줄어요. 왜냐? 필요가 없거든. 우리 보면은 불 피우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어중간하면 될 수 있으면 불 안 피워요. 그냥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하려고 피우지. 아니 그 뭐 가스레인지 이런 거, 뭐 불, 불을 피울 땐 또 피우, 피우시는 분은 피우는데 저는 잘 안 피웁니다. 어, 어느 시점에 아이 가고 그러면 그런 건 이제 좀 아이들이 좋아하고 그러니까 피우지, 될 수 있으면 그냥 가스버너로 합니다, 저는. 아, 번거로운 걸 저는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coughs> 템도 신중하게 굵직굵직한 것들은 생각도 많이 해보시고, 예? 유튜브 이제 정보도 많이 보시고 그렇게 구, 구매를, 구매를 하시고, 처음 이제 레이차박 하시는 분들은 이, 이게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보이는 거, 이 화면상에 보는 거를 보지 마시고 시작을 하실 때, 어? 도움과 정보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 이거를 또 영상에 보면 아, 저게 다 해야 되는구나, 그건 아닙니다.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은 간단하게도 할 수 있는 거고, 아 나는 아 그 뭐 더 이상 뭐 이게 이제 설명을 안 드리, 안 드릴게요. 왜냐면은 그냥 간단하게 하려면은 간단하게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차박이나 캠핑을 좋아하시면은 쉽게 접근하셔 가지고 어 이제 보시고 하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셔가지고 어 진짜 어, 어 요거 하나에다가 뭐 이러, 요거 요거 하면은 끝나는 거죠. 이제 우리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이 많은 뭐 이제 세팅도 돼 있고 거의 뭐 이, 이, 이 세팅이 막 쫙 돼 있는 사람들은 또 여기 이제 이걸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그 외적인 사람들도 이제 세팅을 하고 이제 좋고 이제 하니까 하는 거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차박 처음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 또 요 영상을 들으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전 영상에 제가 초보자 초보자 이제 뭐 매트, 유에스비 이런 거 영상 올렸습니다. 그런 걸 보시고 그 설치되어 있는 장비나 이런 걸 보지 마시고 정보를 들으세요. 정보를 드, 듣고 이제 한 번에 한 번 이제 장비를 선택할 때 신중하고 확실하게 내가 이거를 진짜 계속 이런 이런 것처럼 얘처럼 얘는요 그냥 계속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세팅을 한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차에서 올라오고 그러면은 조명 세팅하고 뭐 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아니 뭐 요, 요런 거 요런 거 킬 수는 있지. 요런 거, 아 이건 뭐야, 센서네. 아 요런 거 한두 개만 하고 한두 개만 하지. 왜냐면은 저는 <clears throat> 차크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차 이 나들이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일 끝나고 나서 이렇게 이런 것도 하고 집에 주차장에 이제 주차를 해놓고 어 집에 있다가 잠시 이제 차에 나와갖고 이렇게 불 켜놓고 여기를 이런 데서 뭐 유튜브도 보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나, 저의 스타일은 그냥 차 주차만 돼 있으면 바로 이제 사용하게끔 세팅을 한 거죠. 거기서 뭐 이제 뭐 세팅하고 뭐 하고 뭐 뚜껑 까서 뭐 하고 이런 일이 없게끔 이제 만, 만든 세팅을 한 거죠. 이제 그런 거를 보시면은 저는 이제 저만의 스타일로 선택을 해갖고 아 나는 이렇게, 왜냐면은 저는 최대한 안 움직이고 동선도 피하고 있는 거 그대로 사용을 하려고 약간 그렇게 잔머리를 굴리는 스타일입니다. 뭐 앞에 영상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이해하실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이제 내일, 내일 토요일인가? 아, 이제 집에 들어가면 현실이에요. 아버지들 집에 들어가면 현실이에요. 내일 뭐 이제 빨래 빨고 설거지하고 해야죠 또. <laughs> 그래야지, 그래야지 사랑받죠. 요즘, 요즘은 그런 거 기본이라고 하대. 옛날처럼 뭐 아! 물 갖고 와! 그러면은 <laughs> 죽는다고 하대요. <laughs> 요즘 형님들 다 셀프, 셀프바예요. 셀프바. <laughs> 셀프바 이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명심하십시오. 집에서는 셀프바. 들어가세요. 바나나 차차.